프로야구 LG가 또 다시 불펜 난조로 아쉬운 패배를 안았다. 선발 투수의 호투와 타선 지원에도 리드를 지키지 못했다. LG는 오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엔씨와 홈 경기에서 삼 대 오 역전패를 안았다. 지난 삼일 연장 십 회 육 대 십삼 대역전패 이후 이 일 만에 다시 뼈아픈 패배를 당했다. 이날 LG의 출발은 좋았다. 이 회 선취점을 엔씨에 내줬지만 곧바로 뒤집었다. 이 회 말 김현수, 채은성, 이천웅의 연속 삼 안타로 동점을 만든 뒤 이어진 무사 일, 삼 루에서 양석 환의 병살타 때 역전 점수를 냈다. 이후 선발 헨리 소사의 호투 속에 LG는 육 회 추가점을 뽑았다. 정주현의 이 루타와 이형종의 희생번트 때 상대 좌완 불펜 강윤구의 송구 실책으로 일 점을 뽑았다. 삼 대 일 리드로 전 날 십삼 대 삼 대승의 기운을 잇는 듯했다. 하지만 칠 회 고비를 넘지 못했다. 소사가 엔씨 대타 이상호와 노진혁에게 연속 안타를 맞고 몰린 일, 삼 루에서 손시헌의 땅볼로 일 점을 내줬다. 소사를 구원한 좌완 진해수가 삼 번 타자 나성범에게 투수 땅볼을 유도해 이 루 주자 노진혁을 잡았다. 이 후 LG는 필승조 김지용을 올렸다. 사 번 타자 제비어 스크럭스와 어렵게 승부하며 볼넷을 내준 것까지는 괜찮았다. LG 배터리는 후속 김성욱과 승 부할 요량이었다. 스트라이크 존을 넓게 쓰며 투 스트라이크를 잡아내며 이닝을 마무리하는 듯했다. 하지만 볼카운트 이에서 이에서 김지용의 슬라이더가 몰리면서 좌익수 왼쪽 이 루타로 연결됐다. 김성욱의 이 타점 역전 이 루타, 김지 용은 설상가상으로 대타 박민우에게 우중간 일 타점 삼 루타를 맞았다. LG는 끝내 승부를 뒤집지 못하고 패배를 안아야 했다. 지난 삼 일에도 LG는 불 펜 불안으로 다잡은 승리를 내줬다. 사 대 삼으로 앞선 구 회 마무리 정찬 헌이 일 이닝 삼 피안타 일 볼넷 삼 실점 이 자책하며 역전을 허용했다. 구 회 말 이 점을 뽑아 승부를 연장으로 몰고 갔지만 불펜진이 십 회 초에만 칠 실점으로 무너졌다. LG는 선발과 불펜의 차이가 크다. 선발진 평균 자책점 에라 은 전날까지 이 위 사 점 삼 영 이지만 불펜 에라는 오 점 삼오로 팔 위에 머물러 있다. 소사가 전날까지 에라 일 위 이 점 오구에도 다승은 십일 위 칠 승 오 패에 머문 한 이유다. 타일러 윌슨도 에라 사 위에도 다승은 십사 위 육 승 삼 패 다 득점 지원도 적었지만 불펜도 받쳐주지 못하고 있다. 올해 이 년 만에 가을 야구를 노리는 LG, 그러나 선발과 타선에 비해 흔들리는 불 펜 때문에 고민이 깊어지고 있다.